요즘 정치권에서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는 n번방 방지법.
귀여운 고양이, 사랑하는 가족의 동영상도 검열의 대상이 된다면 그런 나라가 어떻게 자유의 나라겠습니까?
카톡 검열 심각하게 바라보고 있습니다.
모든 자유와 권리에는 한계가 있고요.
제가 윤석열 후보님께 궁금한 것은 그래서 고양이 사진 못 올리셨냐는 거예요.
네.
다 올라가거든요.
네네.
누구의 주장이 맞는 걸까요? 십이월 십일부터 시행된 n번방 방지법. 네이버, 카카오 같은 포털과 디시인사이드 같은 대형 커뮤니티 사업자에게 불법 촬영물 등의 유통을 방지하기 위한 기술적 조치를 하도록 했습니다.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에 고양이 영상을 올리면 이런 문구가 뜹니다. 이것이 새로 도입된 필터링 기술. 방송통신심의위원회의 불법 촬영물 데이터베이스와 업로드 영상이 일치하는지 디지털 특징 정보를 비교 식별합니다. 필터링을 거치다 보니 고양이 동영상을 올리는데 전보다 시간이 좀 걸리지만 올리지 못하는 건 아닙니다. 이 필터링 기술이 표현의 자유를 제한하는 검열이라고 볼 수 있을까요? 정부는 검열이 아니다 라고 강하게 반박합니다. 영상 내용을 사전 심사하는 게 아니고 업로드 영상의 특징 정보만 기술적으로 비교한다면 검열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일 대일 대화방이나 사적인 단톡방은 적용 대상이 아니라는 점도 강조했습니다. 필터링 기술을 개발한 한국전자통신연구원 관계자는 정부와 플랫폼 사업자는 이용자가 올린 영상의 내용과 디지털 코드의 특징을 전혀 알 수 없다고 설명했습니다. 다만 지난 삼월 한 단체가 해당 법안들이 기본권 침해가 크고 책임 형벌의 비례성을 상실했다고 지적하며 헌법소원을 제기한 상태입니다.
원래 헌법상 사전검열 금지의 정신은 뭐냐면 아예 공개가 안 된 것들에 대한 공개 여부를 내용을 이유로 해서 국가기관이 자의적으로 재단하지 말라는 거거든요. 근데 이거는 이미 한번 사인으로부터 유출이 돼서 이게 범죄 피해물인 게 확인이 된 것들에 대해서 재유포를 막는 거기 때문에 이거를 검열이라고 볼 수 있겠는가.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후보는 십이월 십일일 이렇게 말하며 법안을 지지했고요.
표현의 자유 좋아요. 모든 자유와 권리에는 한계가 있고요.
정의당 류호정 의원은 남쪽 커뮤니티 디시인사이드에 방문해 욕을 필터링하는 게임과 비슷한 원리라고 글을 남겼습니다. 아시다시피 n번방은 텔레그램에서 일어난 범죄입니다. 그런데 이 법으로는 텔레그램에서 유통되는 불법 촬영물은 필터링할 수 없다고 하는데요. 일 대일 대화방이나 사적인 단톡방은 이 법의 적용 대상이 아니라서 텔레그램 대화방에도 적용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범죄 심리학자로 잘 알려진 이수정 국민의힘 공동선대위원장도 이 점을 비판했습니다.
결국 목적 조항인 이제 디지털 성범죄를 줄이는데 별로 도움이 되지 않는 아, 그런 이제 n번방 방지법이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정부는 텔레그램과 같은 사적 대화방에서 디지털 성범죄물이 유통되는 경우에는 신고포상제나 경찰의 잠입수사, 국제공조수사를 통해 보완하겠다고 밝혔고요. 정의당 장혜영 의원은 이런 의견을 남겼습니다.
네, 이번에 시행된 이 n번방 방지법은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n번방 불법 성착취물의 이 차 유포 방지법입니다.
예. 이 이
디지털 성범죄의 특성상 피해자들이 가장 두려워하는 것이 언제든 이런 피해물이 온라인상에서 다시 확산될 수 있다라고 하는 끝없는 재유포의 공포거든요.
음 예. 예.
그러니까 n번방이라고 상징되는 디지털 성범죄의 근본적인 근절을 위해서 굉장히 의미 있는 한 발자국이라고 저는 평가합니다.
예. 예.
국민의힘 이준석 당대표는 당 차원에서 적극적으로 n번방 방지법을 개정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그런데 이 법안이 국회를 통과한 이천이십 년 오월, 국민의힘의 전신인 미래통합당 의원 중 오십여 명이 이 법안을 찬성했습니다. 당시에는 합의해서 법을 만들어 놓고 일부 커뮤니티 여론이 법안을 반대하자 대통령 후보를 필두로 그 여론에 호응한 겁니다.
제가 생각했을 때 이 n번방 방지법의 규제는 진짜 되게 느슨하거든요. 통신의 자유에 침해에 해당한다라고 한다면은 도대체 어떻게 그러면은 피해 확산을 방지하고 피해자를 보호할 건가? 저는 아직 그 부분을 잘 모르겠거든요. 적어도 이 대안이 좀 진정성 있게 나와야 디지털 성범죄의 확산을 방지하고 범죄 피해자의 보호에 매진한다라는 목표에 부합하지 않겠는가.